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게 이제 알트코인이죠. 사실 이제 비트코인이 제일 좋죠. 저는 비트코인을 제일 좋아하는데 비트코인이 해결하지 못하는 이슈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때문에 당연히 이제 알트코인이 필요하고, 필요하지만 그 알트코인 시장이라는 것이 아직은 초창기 시장이기 때문에 시장에 이제 변동성도 많고, 특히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을 추종하는 경향도 있고, 비트코인 대비해서 변동성도 굉장히 크죠. 그런 측면에서 리스크는 또 많지만 기회의 땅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알트코인은 시장에 필요하고 잘할 수만 있으면 수익률이 비트코인보다 훨씬 좋은 그런 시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알트코인이라고 하셨는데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죠?
네네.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시장에서 시가총액 뭐 일 위부터 뭐 백 위까지 보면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게 뭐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있죠. 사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있잖아요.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은 괜찮은 투자 자산이 될 수 있지만 리스크를 싫어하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싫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추가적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요. 단적으로 미국 달러보다 이자율이 높고, 그런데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관리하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비트코인 위에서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그걸 하기 위한 다른 알트코인이라는 것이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그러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진짜 스테이블 코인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 기술을 가진 게 뭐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이고, 그러한 이제 수많은 이제 알트코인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비트코인만 있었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탄생할 수가 없어요. 알트코인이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탄생할 수 있었던 거죠.
대표님 개인적으로 지난 오 년간 투자했던 알트코인 중에 가장 잘된 투자가 있다면 무엇인지, 후회되는 투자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주로 이제 비트코인 투자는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적립해 나가면 되는 거니까 사실 비트코인 투자는 굉장히 쉽습니다. 제 관점에서는 투자라고 보기 힘든 것 같아요. 사서 그냥 계속 모아가면 되거든요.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좀 투자적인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데 시장이 굉장히 짧고 트렌드도 많이 바뀌고 또 많은 공부가 필요해요. 이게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봐야 되고. 어, 알트코인 투자로 제가 몇 년 전에는 코스모스 생태계에서 좀 수익을 많이 냈어요. 큰 수익을 내고 나서 계속 추가적으로 베팅해서 수익을 내다가 테라 사태 때 제가 그때 좀 많은 돈을 잃었습니다. 그게 이제 뭐 가장 가슴 아픈 사연이긴 하고, 그렇지만 그 덕에 리스크 관리라는 걸 그때 처음 배웠어요. 코스모스 생태계라고 있었어요. 뭐 좀 오래됐는데 거기에 이제 투자했을 때는 예를 들어 코스모스의 아톰이라는 걸 가지고 있으면 내가 한 뭐 일억 정도 가지고 있으면 거기에 airdrop을 또 똑같이 일억 정도 주고 했었거든요. 그것이 한참 될 때 내가 일억밖에 없었는데 거기에 airdrop이 일억, 그 토큰으로 airdrop이 일억 이런 식으로 해서 자산이 한 단기간 한 열 배 정도 는 적이 있어요. 그 시드를 가지고 추가적으로 이제 막 굴리다가 이제 한번 테라 때 확 날렸는데 그런 경우가 이제 있었고, 그런 이제 짧은 시간에 수익이 극대화되는 구간이 알트코인 시장에 항상 있어요. 근데 그게 길지 않고 굉장히 짧고, 그리고 패턴이 과거하고 똑같지는 않고 항상 새로운 패턴이 생겨요. 빠르게 트렌드를 파악하는 분들은 그 알트코인에서 이제 단기간에 좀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죠.